자, 이번 순서는 중국의 명소를 돌아보는 시간인데요. 조수 리포터가 준비했죠?
네, 제가 오늘 소개한 곳은요, 이 십삼억 중국인들이 선택한 이 최고의 명소 중에 일 위를 차지한 곳입니다. 이 중국인들이 죽기 전에 꼭 가보고 싶어하는 순례지와도 같은 곳인데요. 육백 년의 역사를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는 자금성과 천안문 광장으로 지금부터 함께 가보시죠. 십삼억의 선택! 중국 언론사와 네티즌이 선정한 중국 최고의 비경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오늘 이 시간은요, 육백 년 중국 역사의 영화를 담은 신비의 황궁 자금성으로 떠나보겠습니다. 중국의 수도 베이징, 관광객들의 발길이 하루도 빠짐없이 이어지는 이곳은 바로 그 옛날 황제가 제사를 지냈다는 천단공원입니다.
자금성의 네 배, 천안문 광장의 일곱 배. 아, 살 좀 빠지겠는데요?
살 좀 빠졌습니다. 네. 이 황제와 하늘이 소통하던 제단, 천단. 그 면적이 무려 이백칠십삼만 평방미터로 현존하는 제단 중 세계 최대 규모라고 합니다. 그 중에서 원구단은 하늘을 상징하고자 원형으로 지었다는 대리석 제단인데요.
이 원구단은 이 아홉 개의 계단이 삼 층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자, 아홉은 중국에서 아주 신성한 숫자죠.
쭉!
황제의 제단이라 아홉 계단으로 지었더라고요.
황제의 숫자 구! 이 아홉 개의 계단을 삼 층 높이로 이렇게 올라오면 바로 이곳 저 한 중앙에서 황제가 실제로 제사를 지냈다고 해요.
네, 그런데 제사 방식이 조금 독특합니다. 자, 이렇게 저기 가운데 보이는 돌 있죠?
네.
천심석이라는 대리석판에 올라서 축문을 읽었다고 해요.
非常这个非常重要，因为每年的冬至呢，皇帝都会来到这里，他呢会向上天，会向皇天上帝呢道道谢，就是说，哎呀，谢谢您，谢谢您给了我们。
네, 고대의 중국인들은 황제가 하늘과 소통할 수 있다고 믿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천심석에 올라서 기원을 했다는데요. 이 위치가 좌우선상에 있어서 일종의 공명 효과가 일어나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 서서는요, 하늘과 대화를 하는 곳이래요. 그래서 내 목소리가 여기서 얘기하면 들린다고 합니다. 소원을 그러니까 비는 곳이죠. 하늘이시여, 문희가 이제 엠씨 자리를 저에게.
<laughs> 제가 분명히 하늘에 빌었습니다, 여러분. 두 엠씨 바짝 긴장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아마 못 들으셨을
아니,
네.
거예요.
저까지 긴장해야 되나요? 네?
자, 그런데요. 이 원구단 못지않게 고도의 설계 기술이 빛나는 곳이 있으니 제천 의식을 준비하는 황궁우입니다.
能听到两次回音，好像有人也在拍 手一样。
이곳 역시 둥근 건물 사이에 공간을 둬서 소리가 돌아오게끔 설계가 됐는데요. 가보니까 다들 이렇게 박수를 치고 있더라고요.
어떤 곳이길래 저렇게 다들 박수를 칠까요? 자, 저도 박수를 쳐봤는데요.
여기 서서 박수를 치면은 한 번 치면 세 번이 울린다고 하거든요. 뭐 울리는 것 같긴 한데 지금 주변에 박수를 하도 많이 치셔갖고.
여기저기서 치셔서. 주변에서 하도 많이 치니까 세 번 울리는 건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이렇게 공명 효과가 나도록 설계를 한 이유는 황제의 기원이 하늘에 울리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참 깊은 뜻이 담긴 건축물이더라고요.
황제가 유일하게 무릎을 꿇고 풍년을 기원했던 곳, 바로 이곳이 기년전입니다.
기년전, 황제가 기우제를 지내던 곳인데요. 이 기년전으로 갈수록 건물의 단이 점점 높아지더라고요. 인간의 세계를 떠나 하늘의 세계에 가까워짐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와의 색깔도 하늘을 뜻하는 푸른색입니다.
然后祈年殿呢是皇帝祭天祈雨的地方，在明朝和清朝呢，从从一四二一年到一九一一年呢，总共有二十四个皇帝来到过这里三百八十五次。
네, 보시다시피 단청의 색깔도 대부분 푸른색이죠. 이 초록빛은 자연 만물을 뜻한다고 하고요. 이 중간중간 황금빛 용이나 붉은색 문양은 하늘의 아들인 황제의 상징이라고 합니다. 하늘이 만물을 관장한다고 믿었던 만큼 당시로선 대단한 정성을 들일 수밖에 없었던 건축물이죠. 자, 이렇게 신성시되던 금기의 땅이 이제는 시민들이 즐겨 찾는 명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중국의 민주화 바람이 몰고 온 변화라고 할 수 있겠죠.
와, 정말 황제가 제를 지내던 곳이라고 하니까 굉장히 엄숙하고 경건한 분위기일 줄 알았는데 이것 좀 보세요. 누구나, 누구나 다 이용할 수가 있어요. 공원에서 리본체, 리본, 리본 체조가 이어지고 있어요.
정말 많은 분들이 나와서 다양하게 즐기고 계시더라고요. 이렇게 리본 체조 열풍도 볼 수가 있었는데요. 또 다른 한편에서는 운동 삼아 전통놀이를 즐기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그 금기의 땅이 불과 일 세기도 되지 않아서 이렇게 시민의 장으로 바뀌고 있더라고요.
天坛呀，天坛过去不就祭天的地方吗？现在就是好多这个，你像退了休的人啊，你像我们都是来锻炼身体，好多退了休的人，老年人都来锻炼身体。
자, 이 천단공원에서 십 분도 안 되는 거리에 있는 중국 최고의 명소, 바로 천안문입니다.
죽기 전에 꼭 가봐야 될 중국 명소 오십 선의 제일 번지 바로 이곳 천안문 광장입니다. 그런데요, 이 천안문 광장이 얼마나 넓은지. 하나, 둘, 셋, 넷. 자, 지금 가로 일 미터, 세로 오십 센티미터 돌이 저기 천안문 앞까지 쫙 연결이 돼 있는데요.
계속 쭉 깔려 있는 거죠?
과연 돌이 몇 개나 돼 있는 걸까요?
자, 이 천안문 광장은 면적만도 무려 사십만 평방미터가 넘는다고 합니다.
예.
그렇다면 이 면적에 얼마만큼의 돌이 깔린 것일까 계산을 해봤는데요.
At the same time.
저 한 돌에 두 명씩 올라간다고
백, 뭐야, 일십, 백,
예.
생각했을 때
천만, 십, 백칠십육만 명이 여기 있을 수가 있는 거예요.
어이, 백칠십.
네, 세계에서 가장 큰 광장이라 천안문 광장, 백칠십육만 명이 한꺼번에 저기에 모일 수 있다니까, 야, 어마어마하게 큰 거죠.
나는 꼭 저런 걸 샌다니까.
<laughs> 네, 천구백사십구 년 시월 일일 중국의 건국이 선포된 곳도 천안문 광장이었습니다. 그로부터 오십 년 후 건국 오십 주년 기념식 때 흰 모자에 푸른 옷을 입은 사람만 백만 명이 모여 초대형 카드 섹션을 펼쳤죠. 그런 이곳이 이제는 중국 최고의 명소가 됐습니다.
第一次到北京。
啊，啊，西藏下来的。
哎呦，西藏？
啊，西藏。
拉萨？
啊，西藏拉萨布达拉宫来的。
我们从房山过来的。
房山？
嗯。
云南。哦，云南。
云南哪里啊？几天嘛？从云南到这儿。
哦，四天五天了。
五天了。
네, 여기서 기념사진을 찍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전문 사진사들만 삼백 명이 넘었습니다.
삼백 명이요?
이쁜가? 잘 나오더라고요, 빨리.
아, 금방 이렇게 나왔어요.
네, 중국을 상징하는 관문, 천안문, 최근엔 올림픽을 앞두고 해외 경기단의 방문도 늘었습니다.
예. 그래서 남는 건 사진이에요.
넘어가면 이제 자금성이 그 모습을 드러냅니다.
자금성, 천사백이십 년 명조시대에 세워진 황궁이죠. 러시아의 크렘린, 프랑스의 베르사유와 함께 세계 오 대 궁전에 꼽히는데요. 그 규모가 얼마나 대단하냐면 우리나라 서울 면적의 이십분의 일에 해당하는 세계 최대 규모의 황궁입니다. 이 자금성으로 이어지는 문이 천안문의 정가운데에 있는 우문이라는 곳인데요. 옛날엔 이 문이 황제만 다니던 아주 특별한 문이었다고 합니다.
네.
And then in the Ming and the Qing dynasty, the central line, the middle line were preserved for the emperor exclusively. Walk through the central line, the emperor would cut your head off.
사형까지
네. 자, 그런 문을 이제는 아무렇지도 않게 드나든다니 참 격세지감이란 생각이 들었는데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지금 이때가 자금성을 보기엔 좀 좋지 않은 시기더라고요. 저렇게 사방에서 공사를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 이 자금성으로서는 이십 세기 이후 최대의 공사라고 하는데요. 이게 바로 베이징 올림픽을 대비해 대대적인 단장을 하고 있는 거더라고요.
이 황제가 집무를 보던 이 태화전인데요. 어마어마하게 커요.
여긴 또 몇 명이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태화전 역시 보수 중이라 조금 아쉬웠는데요. 원래 이곳은 황제가 집무를 보던 장소입니다. 영화 마지막 황제의 무대라고 한다면 금방 연상이 되실 텐데요.
네.
당시 어린 황제였던 부의가 즉위식을 올렸던 그 장소입니다. 자, 황제가 집무를 보던 장소인 만큼 이곳은 이 황제를 보호하기 위한 방법도 꽤 다양하게 있었는데요.
没有树，没有树，为什么？因为树很高，如果有一棵树的话呢，会有刺客爬到树上把皇帝杀死，所以呢，太和殿 看不到一棵树。
이게 진짜 없더라고요, 나무가. 또 이렇게 바닥이 울퉁불퉁한 것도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 자객들이 쉽게 진입 못하게 하려고 돌을 불규칙하게 깐 거라고 하는데요. 또 화재를 대비해서 곳곳에 방화수도 설치해놨습니다.
이게 화재를 예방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소화전인데요. 이 안에 물을 가득 담아놨다고 해요. 그런데 겨울에는 꽁꽁 얼잖아요. 그럴 때는 이 아래 불을 피워서 늘 화재를 예방할 수 있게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 이 항아리가 그냥 단순한 쇠로 보이지만 원래는 황금으로 도금이 쫙 돼 있었대요. 근데 청나라 말기에 외국군들이 쳐들어오면서 이 금을 다 이렇게 이렇게 벗겨갔대요.
벗겨냈군요.
네.
지금 금의 흔적을 전혀 찾아볼 수가 없어요.
이 항아리 한 개에 쓰인 금이 무려 칠 킬로그램이었다고 합니다. 그 금을 열강들이 모두 벗겨가서 이젠 이 항아리 정도만 원형이 보존되어 있더라고요. 어쩐지 이 중국의 서글픈 역사를 보는 기분이었습니다. 벗겨간 저런 흔적들이 남아있더라고요. 자, 이 자금성에는 궁실만도 무려 구천여 칸이 넘습니다. 그 중에서 일부는 이렇게 박물관으로 쓰고 있는데요. 이곳에 소장된 보물만도 백만 점이 넘는다니 이 육백 년 궁의 역사가 참 대단하다 이런 생각 들더라고요. 자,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 계단의 이 조각품은 운룡대라는 석조 석각인데요. 이 길이 십칠 미터에 무게만도 이백오십 톤. 이 석각을 자금성까지 나르기 위해서 수로를 파서 겨울이 되도록 기다려서 얼린 다음에 그 빙판에서 말 천 마리가 한 달 동안 끌고 왔다고 해요. 이 대단한 역사의 세계 관광객들 역시 감탄을 금치 못하고 있었습니다.
Amazing. Yeah, beautiful.
Amazing.
Beautiful.
Yes.
It's big and beautiful and very cold.
어, 어.
어우, 추웠습니다. <laughs>
Ay, yo pienso que esta parte del palacio, del ámbito imperial, es de lo más importante, puesto que en toda esta alegoría está descrita toda la historia de los últimos dos imperios.
아, 음, 음.
오 세기가 넘도록 자금성은 중국의 대중들에겐 금지된 성지였습니다. 그 금기를 깨고 세상 앞에 모습을 드러낸 성지. 십삼억 중국인들이 이곳을 선택한 이유는 중국의 아픈 과거와 희망찬 현재, 이 모두를 담은 역사의 상징이기 때문이 아닐까요?